마태복음 여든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무엇인가 입니다. 마음이 뭘까요? 두산 백과사전을 찾아봤더니 마음은 사람의 정신활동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더라고요. 뭔가 좀 약하죠. 그래서 로고스 성경사전을 찾아봤더니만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마음은 사람 내부의 총체 그리고 영적인 인격의 기능이라고요. 말이 더 어려워졌죠? 쉽게 말하면 마음은 사람을 이끄는 컨트롤 타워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마음을 아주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왜 이런 말을 하는 걸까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면 그 마음이 우리를 이끌기 때문이죠. 반면에 예레미야는 악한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악한 사람이 악한 행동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악한 마음이 그를 이끌기 때문이에요. 제가 어제 프로그램을 돌려서 따로 찾아봤는데 개역 개정판 한글 성경에는 마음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구절이 무려 천오십일 개가 있더군요. 그만큼 성경에는 마음을 강조하는 구절이 많다는 거예요. 마음에서 악한 것이 나옵니다. 마음에서 선한 것이 나오기도 해요. 모든 사람들은 결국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한다는 거예요. 마음이 시키는 대로 말을 하고 마음이 시키는 대로 선택을 하며 마음이 시키는 대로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말과 행동과 선택은 우리의 마음 그 자체를 보여준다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연애할 때죠. 연애를 할 때, 누군가를 좋아할 때 마음이 우리를 끌고 간다는 것을 가장 확실하게 인식을 해요. 그만큼 그때는 마음이 강력하게 작동을 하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서 밥 하나를 먹을 때도 연애할 때는 어떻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원하는 것을 먹게 되죠. 마음이 그렇게 작동을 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 상대가 좋아하는 것을 더 좋아하는 마음. 그 마음이 나를 끌고 간다는 거예요. 이것은 결혼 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는 배우자가 좋아하는 것을 늘 신경을 쓰게 되죠. 마음이 그렇게 움직이기 때문이에요. 마음이 우리를 움직여갑니다. 바꾸어 말하면 우리가 움직이는 그 방향이 우리 마음을 말해준다는 거예요. 여행을 결정할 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수많은 여행지가 있겠지만 사람들은 자기 마음이 끌리는 곳을 선택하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제주도를 좋아하지만 이 자리에 있는 유독 한 사람은 포항을 좋아하는 것과도 같아요. 마음이 끌리니까 포항을 좋은 여행지라고 생각하고 신혼여행지로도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할 수만 있다면 그쪽으로 가려고 하는 것이죠. 마음이 우리를 움직여가는 겁니다.
이 원리는 이와 같이 물리적인 세상에서만 작동하는 것은 아닙니다. 영적인 세상에서도 동일한 원리가 적용이 돼요. 사람들은 자기 마음을 따라서 하나님을 믿기도 하고 믿지 않기도 하죠. 자기 마음을 따라서 성경을 읽기도 하고 읽지 않기도 해요. 자기 마음을 따라서 기도를 하기도 하고 기도하지 않기도 합니다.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우리는 믿게 된다는 거예요. 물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전혀 믿지도 않으면서 성경을 읽기도 하고 기도하는 척을 하기도 하고 경건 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이때 이 사람의 마음은 무엇을 향해서 움직이는 걸까요? 하나님을 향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향해서 움직이는 것이죠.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그 마음 때문에 성경을 읽기도 하고 기도하는 척을 하기도 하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그 마음 때문에 주일 성수를 하기도 하고 교회 봉사도 하기도 하는 겁니다. 겉은 비스무리하지만 마음은 전혀 다른 것이죠. 이처럼 마음은 사람에게 향해 있으면서 겉은 하나님께 향해 있는 척 하는 것을 뭐라고 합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본 것처럼 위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마음은 다른 남자, 다른 여자에게 향해 있으면서 겉은 배우자에게 충실한 척 하는 것을 간음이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마음은 돈이나 성공처럼 자기 만족, 자기 쾌락에 있으면서 겉은 친절한 척하는 것을 가식이라고 하는 것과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는 마음의 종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마음이 전부입니다. 마음이 진정으로 갈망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에요. 마음이 정말로 신뢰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을 더 좋아하는 마음, 그것이 기독교 신앙이에요. 그리고 이 마음을 누가 주시는 겁니까? 성령께서 주시는 거예요. 자, 성경 한 구절을 확인하고 넘어가 보죠. 에스겔서 삼십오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구약 성경에 있죠. 찾았으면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여기서 말하고 있는 새 영이 바로 성령, 하나님의 영이죠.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에게는 무엇이 생겨납니까? 새로운 마음이 생겨나요. 고집스럽고 굳은 그 완고한 마음은 제거가 됩니다. 그리고 부드러운 마음이 새롭게 창조가 돼요. 성령이 창조하신 이 마음은 필연적으로 하나님을 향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하는 이 마음은 하나님의 법을 향하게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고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 신앙은 고행이나 수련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괴로워하는 것도 아닙니다. 억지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강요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마음이 그것을 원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것이 기독교 신앙이에요. 마음이 원하기 때문에 성경을 읽고 또 읽는 겁니다. 마음이 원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고 간구할 수 있는 겁니다. 마음이 원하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꾹 참을 수 있는 거예요. 육체의 소욕은 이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적어도 우리 마음속으로는 그것을, 하나님의 법을 기쁘게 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주에 읽어봤던 것처럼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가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것은 단순히 실패를 고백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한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잖아요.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참된 믿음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마음이 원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마음이 원하기 때문에 경건생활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행동을 살피기 전에 반드시 여러분의 마음을 먼저 살피십시오. 최근 설교에서 제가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마음을 살피세요. 아무 생각 없이 교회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신학과 교리에 관한 지식이 늘어난다고 안심하지 말고, 예전보다 삶이 안정되어 간다고 좋아하지 말고, 여러분의 마음을 살펴보세요. 내 마음이 정말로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는지, 내 마음이 정말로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있는 것인지, 내 마음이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있는지 마음을 꼭 살펴보세요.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지 않다면 우리는 위선자입니다. 자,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이런 구절이 있었어요. 지난주 본문이었습니다. 팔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팔 절. 자, 시작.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 척합니다. 기도하기도 합니다. 말씀을 읽기도 합니다. 경건 활동도 합니다. 보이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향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마음은 하나님께 향해 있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기에 하나님을 향해 있지 않은 마음을 인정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오늘 같은 맥락이 계속해서 연결되고 있어요. 십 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자, 시작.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우리가 마태복음을 통해서 확인하고 있는 바, 예수님의 사역과 가르침에는 항상 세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고 했어요. 한편에는 누가 있습니까? 위선자들이 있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에요. 그들은 보여지는 것에 집착하는 사람들입니다. 제법 신앙의 태는 있지만 사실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전혀 없는 위선자들이었어요.
다른 한편에는 누가 있습니까? 제자가 있었죠. 보여지는 것은 형편이 없었어요. 말귀도 잘 못 알아듣습니다. 사회적 지위도 별 볼 일 없습니다. 심지어 믿음조차 아주 연약했어요. 그렇지만 그들은 마음으로 예수님을 갈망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죠. 이 중간에 누가 있었습니까? 한편에는 바리새인, 한편에는 제자들이 있었고 그 중간에 무리들이 있었죠. 무리들은 예수님께 흥미를 갖고 따라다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일으키는 기적이 놀랍고 예수님의 가르침이 신선하고 예수님에 관한 지적인 호기심이 충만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여전히 마음 한편에는 무엇이 있었어요? 바리새인의 교훈이 있었어요. 돈도 좋아하고 명예도 좋아하고 지금 그대로의 삶도 좋아하는 세상을 향한 갈망이 그 마음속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책망하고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동시에 무리들을 향해서 계속하여 뭐라고 말씀하세요? 듣고 깨달으라고 하세요. 듣고 깨달으라. 예수님의 교훈을 듣고 마음의 변화를 받으라는 거예요. 마음의 변화를 받지 않으면 그들은 그저 무리에 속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성령의 사역과 가르침의 사역을 잘 이해해야겠죠? 예배 시작 전에 성령의 효과적인 부르심에 대해서 배웠는데 성령의 효과적인 부르심은 자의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함께 가르침의 사역과 함께 일어난다고 이미 배웠습니다. 성령께서 새로운 마음을 창조하세요. 그런데 성령의 이 사역은 가르침의 사역과 반드시 함께 일어납니다. 말씀과 함께 믿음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은 무리들에게 계속해서 듣고 깨달으라고 하시는 겁니다. 듣지 않으면 믿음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말씀을 듣지 않으면 성령의 사역이 우리 마음에 일어날 수가 없어요. 새로운 마음이 우리 가운데 창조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바리새인의 교훈에 한 발을 걸치고 예수님의 교훈에도 한 발을 걸치는 양다리 신앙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에만 우리 마음을 두고 집중해야 한다는 거예요. 오직 성경, 바로 여기에 기독교 신앙의 전부가 걸려 있습니다. 성경과 함께 성령의 사역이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자, 계속해서 십일 절을 봅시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십일 절 시작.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 바로 앞에 어떤 사건이 있었죠? 소위 말하는 정결법 논쟁이 있었습니다. 무엇이 사람을 깨끗하게 하는가? 무엇이 사람을 정결하게 하는가? 무엇이 사람을 의롭게 하는가? 이 논쟁이 있었어요. 바리새인들은 겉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즉 행위를 통해서 깨끗해질 수 있다고 주장을 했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는 것을 보고 맹렬히 비난을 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무엇이 깨끗해야 한다고 말씀하시죠? 마음이 깨끗해야 진짜 깨끗한 것이라고 하세요. 마음속에는 온갖 더러운 것이 가득한데, 예컨대 탐욕이 있고 음란이 있고 질투가 있고 미움이 있고 분노가 있는데 겉만 깨끗한 척 한다고 깨끗한 것이 아니에요. 마음은 이미 다른 것을 향하여 있는데, 마음은 이미 이 세상을 향하여 있는데, 마음은 이미 사람들을 향하여 있는데 말과 행동만 하나님을 향하는 척한다고 하여 그가 의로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위선인 것이죠. 더러운 거예요. 문제는 뭡니까? 사람들은 너무나도 쉽게 보이는 것에 넘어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입니다. 누군가가 말끔한 옷을 입고 화려한 언변을 구사하면 그냥 넘어가 버려요. 누군가가 경건한 말을 하고 거대한 비전을 나누면 거기에 무엇인가 있는 줄 알고 그냥 넘어가 버려요. 누군가가 그럴듯한 경력과 학벌을 가지고 있다고 말을 하면 그냥 넘어가 버린다는 겁니다. 사기꾼인지 위선자인지를 따지지도 않아요. 사람들이 가장 쉽게 넘어가는 것이 뭘까요? 규모입니다. 크기예요. 성공이에요. 유명세와 소문입니다. 누군가가 성공해서 크게 성장했다고 하면 거기에 진리가 있는 줄 알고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가죠. 누군가의 이름이 세상에 드러나면 거기에 뭔가 있다고 생각하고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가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지난 몇십 년 동안 이런 것에 얼마나 많이 속았습니까? 성공했다고 해서 그 교회를 찾아가 봤더니 돈 문제, 여자 문제, 정치 문제를 안고 있었던 경우가 얼마나 많아요. 유명하다고 해서 그 교회를 찾아가 봤더니 덜컥 세습을 해버리는 경우는 또 얼마나 많습니까? 소위 말하는 대형교회, 초대형 교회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우리는 지난 몇십 년 동안 참으로 많이 목격을 했죠. 그런데 정작 비판을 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도 무엇이 있습니까? 겉으로는 정의로운 척 이 모든 것들을 비판하고 정죄하는데 사실 그 마음속에는 여전히 유명해지고 싶은 탐욕이, 욕망이 가득해요. 성공하고 싶은 열망이 가득합니다. 커지고 싶은, 그래서 영향력을 끼치고 싶은 탐욕이 마음속에 있다는 것이죠. 겉으로 보이는 것을 쉽게 넘어가 버리는 이유입니다. 그렇기에 실컷 비판해놓고는 도로 유명한 교회를 찾아가죠. 다시 이름이 난 목사를 찾아가고 다시 성공한 교회를 찾아가요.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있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도 좋아하고 예수님의 사역도 좋아하고 예수님께 호감이 가득하지만 여전히 마음속에는 보여지는 것에 집착하는 바리새인의 교훈이 가득하기 때문이에요.
무리입니다. 이쪽 저쪽에 한 발씩 걸치고 있는 무리의 신앙이에요. 예수님의 교훈도 믿고 바리새인의 교훈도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그 신앙을 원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이용해서 더 크고 더 성공하고 더 유명해질 수 있는 신앙. 사실은 겉으로 보이는 것에 더 많은 신경을 쓰는 신앙. 무리의 신앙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무리의 신앙은 또 다른 위선이라고 했죠. 이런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이 상당히 거치적거릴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항상 마음 전체를 요구하시기 때문인데요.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마음의 본질을 두시기 때문에 위선자들은 이런 신앙을 싫어합니다. 자, 한번 보세요. 십이 절입니다. 자, 시작.
이에 제자들이 나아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 아시나이까.
깨끗함은 겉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있다. 거룩함은 보여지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마음에 있다. 신앙은 우리의 행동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있다. 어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이 말이 바리새인들에게는 걸림돌이 됐어요. 왜 걸림돌이 됐습니까? 이유는 간단하죠. 그렇게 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에요. 마음이 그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위선자들의 마음은 보이지 않는 것으로는 가지 않아요. 마음 자체가 그렇게 흘러가요. 위선자들의 마음은 항상 보이는 것을 향해서 갑니다. 그래야 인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야 칭찬을 얻을 수 있고, 그래야 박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반면에 신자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것을 향해 그 마음이 흘러갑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해 마음이 움직입니다. 보이지 않는 천국을 향해 마음이 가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약속을 향해 마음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이에요. 그러므로 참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유명하지 않을 수 있어요. 성공적이지 않을 수 있어요. 정말 별 볼 일 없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우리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는 자요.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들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그런데 위선자들은 그게 싫은 겁니다. 유명한 사람이 되고 싶은 겁니다. 부유한 사람이 되고 싶은 겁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이 되고 싶은 겁니다. 마음이 그것을 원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걸림돌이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보이는 것에 대한 집착을 던져버리고 보이지 않는 마음에 집중을 원하기 때문이에요. 산상수훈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예수님은 마음이 신앙의 본질이라고 그렇게 외치셨잖아요. 겉으로 드러난 것들이 아니라 몇 가지 규칙을 지키는 것들이 아니라 오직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즐거워해야만 진짜 신앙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자, 이제 십삼, 십사 절을 한번 읽어보죠. 자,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바리새인을 향한 예수님의 비판이 더욱 거세집니다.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맹인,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해요. 어둠 속에서 살아가는 자들이라고 합니다. 눈을 감은 채 물건을 이해하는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과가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태어나서 한 번도 못 본 사람에게 사과를 설명하려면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까요? 사과의 색깔을 말해줘야 할 텐데 맹인은 색을 알지 못하죠. 사과의 모양을 설명해줘야 할 텐데 맹인은 네모난 것과 동그란 것을 제대로 구분할 수가 없어요. 설명을 열심히 듣고 그 사과에 대한 지식을 얻을 수는 있지만 사실 이 맹인이 사과를 아는 걸까요? 사과를 아는 것이 아니죠. 모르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또 다른 맹인을 찾아가서 자기가 알고 있는 사과에 대한 지식을 열심히 설명합니다. 사과는 빨간색이고 동그란 모양이며 크기는 야구공만하다. 이런 식으로 아무리 설명을 해주어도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무리를 그렇게 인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마음이 변화를 받지 못했어요. 마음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 못해요. 그런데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을 들어서 하는 것이죠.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뻐하지 못하고 마음으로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 못하는데 그렇게 해야 한다고 배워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런 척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척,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키는 척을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선생이 되어서 무리를 가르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위선자를 또 만들어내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를 원하는 신앙인들을 또 만들어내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고 칭찬을 받는, 그런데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전혀 없는 그런 위선적인 교인만 생산해내는 거예요. 맹인이 맹인을 인도해서 둘 다 구덩이에 빠져버리는 겁니다. 이 말씀에서 간단하게나마 한 가지 교훈을 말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므로 성숙한 교회는 두 가지가 필요해요. 첫째는 분별력입니다. 좋은 게 좋은 식으로 위선자를 분별하지 않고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당연히 아주 예민하고 신중한 작업을 거쳐야만 하는데 위선자는 자기 포장을 너무나도 잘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반드시 분별을 해야 돼요. 위선자가 교회의 중요한 직분자가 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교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위선자들이 서로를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박수를 쳐주면서 잔치를 벌이는 그런 교회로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 움직이지 않고 사람을 향해 움직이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교회를 장악하게 두어서는 절대로 안 돼요. 그래서 분별력이 필요해요.
두 번째는 오래 참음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위선자를 분별해야 합니다. 그의 신앙을 판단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말이 교회에서 쳐내야 한다는 뜻은 아니에요. 비록 지금은 위선자라 할지라도 말씀을 듣는 자리를 찾아오고 있는 사람이기에 아직까지는 소망이 있는 것이죠. 신앙은 강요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 활동은 억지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명령 앞에서 우리는 당연히 기쁘고 즐겁게 순종해야겠지만 기쁘고 즐겁게 순종하라고 강요할 수는 없어요. 가르칠 수는 있겠지만 강요할 수는 없어요. 마음을 창조하시는 분이 성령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교회는 가르치고 권면하고 격려하는 이 사역을 오래 참으면서 해야 하는 것이죠. 성령께서 언젠가 새로운 마음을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기를 기도하면서 우리가 마땅히 할 일을 하는 겁니다. 그것이 교회가 할 일이에요. 예수님도 그렇게 하세요. 자, 본문 십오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자, 시작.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자, 베드로가 물어봅니다. 도대체 무슨 뜻인가요? 도대체 무슨 뜻인가요? 예수님이 답답해하면서 꾸중을 하시죠. 하지만 다 가르쳐 주세요. 오래 참으면서 가르쳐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신앙을 판단하는 것은 그 사람을 쳐내는 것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분별해야 한다는 이 말을 부담스럽게 여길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교회는, 모든 교회의 성도들은 분별을 하고 판단을 해야 돼요. 그래야만 교회의 거룩함이 유지될 수 있어요. 또한 그 사람이 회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래 참고 가르치고 권면하고 격려해야 하는 겁니다. 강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강요하다 보면 오히려 그 사람이 더 위선자가 될 수 있어요. 어쩔 수 없이 그런 것처럼 연기를 해야 하기 때문이죠. 사람의 마음을 다루시는 분은 우리가 아니라 성령입니다. 예수님도 오래 참음으로 가르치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자, 이제 본문 마지막입니다. 정결법 논쟁을 예수님께서 마치세요. 십구, 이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손을 깨끗이 하고 떡을 먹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거룩해지는 게 아니에요. 정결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 행위, 그런 신앙적인 행위를 통해서 우리가 깨끗해지는 게 아니에요. 행위를 통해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에요. 반대로 손을 안 씻고 먹는다고 해서 우리가 더러워지는 것도 아닙니다. 진짜 더러운 것은 어디에 있다고 합니까? 마음에 있다고 하죠. 중생하지 않은 사람의 마음속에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둑질, 거짓 증언, 비방이 있는 거예요. 그것이 더러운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명확합니다. 마음이 문제지 행동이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행위를 통해서 정결해진다고 믿었지만 예수님은 오직 마음의 변화를 받은 사람만 정결해진다고 말씀하세요. 마음의 변화를 받은 사람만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법을 진정으로 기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유일한 질문은 이제 이것이죠. 마음의 변화는 어떻게 받을 것인가? 어떻게 해야 마음의 변화를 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죠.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는 것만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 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고 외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알기 위해 모든 것을 해로운 것으로 여기겠다고 다짐하는 겁니다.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것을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케 하겠다고 고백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그리스도를 영접해야만, 그리스도를 참으로 알아야만 우리가 즐겁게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음입니다. 행위가 아닙니다. 마음을 살펴보세요. 마음에서 무엇이 나오는지를 살펴보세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내 마음에서 창조되기를 혹은 더욱 굳세지기를 성령께 간구하십시오. 새로운 인생이 펼쳐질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